소장님, 비가 이제 그친 것 같습니다.
네네. 야, 양중 마치니까 그치네요. <laughs> 네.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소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행복 누리움이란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오전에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양중 마치고 나니까 비가 조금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씨에 웬 창호 교체냐 우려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더 걱정되는 분이 바로 건축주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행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건축주분 정말 오래 준비하셨습니다. 오늘 이 현장 건축주분이 직접 셀프로 인테리어를 하는 현장입니다. 각 공정들, 공사 기간 일정, 그리고 입주까지 정해져 있는 이 상황에서 오늘 창호 시공이 진행이 안 된다면 그 다음 이어지는 공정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피해에 그치는 게 아니라 공사를 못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궂은 날씨에도 창호 시공을 강행을 하기로 건축주와 협의를 했습니다. 오늘 오후에도 비 소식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오늘 창호 시공 완료가 될지 아니면 우천으로 인해서 마감이 다소 좀 미뤄질지 오늘 우중 창호 시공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가보시겠습니다. 오늘 요 현장 말고도 공사 계약을 하고 공사까지 오래 기다리시잖아요, 우리 고객님들이. 그래서 오늘 비가 오더라도 강행을 하자. 그래서 오늘 이 현장 말고 다른 현장이 하나 있는데 우리 직원이 <laughs> 영상 보내셨어요.
속에다 올려줘. 그렇게 하는 거야.
도저히 진행을 할 수 없는, 네, 그런 현장이 또 오늘 다른 현장이 있는데, 이 현장은 거주를 하고 있는, 그래서 비 피해를 볼 수 있는 현장이어서 일정 좋은 날로 연기를 했지만, 이 현장은 인테리어를 병행하는 말 그대로 빈집 공실인 상태여서 비가 조금 오더라도 창호 마감을 하지 않으면 내일 뭐 목공부터 뭐 타일부터 몇몇 가지 일정들이 좀 뒤틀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강행을 하자 건축주와 협의를 했습니다. 철거는 다 끝난 상태고요. 지금 이제 틀들 양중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전체적으로 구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공용 욕실이 있고요. 입구 쪽 방이 하나 있고, 거실 공간, 안방 앞베란다, 또 3베이저, 안방 내부창, 안방 맞은편에 작은 방 외부창도 있고요. 주방 환기구창 나와 있고요. 외부 다용도실까지, 네, 구조 한번 둘러봤습니다. 네, 여기 구조 40 아닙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실평수 32평 아파트입니다. 실평수 반에 창호 평수가 많은, 같은 평수지만 다소 창호 금액이 조금 높은 그런 현장들 좀 많이 다니는 것 같습니다, 감독님. 여기도 마찬가지. 제가 오늘 또 질문 한번 들어가려다가 네, 날도 굽고 서로 꿀꿀한 상태에서 <laughs> 여기는 또 건축주분께서 우려하시고 걱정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에 철길, 단열도 중요하지만 외부로부터의 소음, 아주 소음 때문에 살 수가 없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바로 철길 한번 보시겠습니다. 수고. 제가 여기 실측 상담 왔을 때도 그렇고 한 30분 있는데 기차가 몇 대가 왔다 갔다 하는지 몰라요.
이런 소음들 때문에 네, 그리고 창호 교체를 지금 진행을 하는 네, 그런 세대입니다. 요즘 또 휴가철 아닙니까, 감독님? 네, 철길이 싹 지나가는데 어디 여행 가는 느낌?
기분이 좀 묘했습니다.
<laughs> 네. 일도 일이지만 감성이 있는 여행 가는 느낌? 네. 지금 여기가 골조가 너무 얇아서 아예 안 나와. 20 빼면은 40이 들어오거든. 여기가 골조가 좁아서 우리가 이제 물매 잡고 실리콘 하면 안으로 한 40 정도, 4, 50이 들어와요.
네.
얘를 어떻게 마감을 하세요?
여기 타일 바닥만 할 거예요.
바닥만?
네.
그럼 이 부분을 우리가 통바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지지목을 해드릴까요? 그렇게 하면 타일을 못해요?
까시면 네. 아, 타일은 거기는 안 할 거예요.
네, 안 하실 거죠? 그럼 통바 해드릴게요. 골조를 좀 40 정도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서 해드릴게요.
요거만 튀어나오고 여기는 그냥 이게 똑같이 예, 예.
떠있죠? 네네네. 전체로 내부도 그렇고 단열이 잘 돼 있네요. 그쵸?
예, 전체적으로 뭐 단열은 많이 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아우, 옛날 아파트인데도 샤시가 좀 잘 해놨었으면 좋았을 텐데. 전체적으로 골조라든지 구조라든지 신축 못지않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기 안방 화단이 하나 또 이렇게 있죠. 요거조차도 신축 스타일의 화단이 되어 있는데 골조가 너무 얇아요. 네, 너무 얇아. 그래서 요 하부 쪽은 우리가 통발을 이용해서 골조를 어느 정도 좀 만들어주고 좀 안정적으로 그렇게 골조를 만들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통바 골조 만들어주는 모습도 영상 담아볼게요. 여기 작은 방 이렇게 단열재가 되어 있습니다. 애초에 건물 건축되고 준공될 때도 철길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여러모로 이렇게 단열 문제, 소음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외부를 완벽하게 단열을 해놓은 모습이에요. 이거는 처음에 준공될 때부터 붙어있던 외부 창에도 이렇게 단열재가 30mm가 붙어 있습니다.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골조가 다소 조금 좁은 느낌이 있긴 한데 외부 발코니가 이렇게 단열이 다 되어 있습니다. 누가 여기 이보드 붙이고 이러면은 뭐 다 썩는다, 곰팡이 난다고 막 하는데 이게 그런 격이거든요. 이게 17년 된 건물인데 처음 애초에 건물 질 때 이거를 붙여놨던 모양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뭐 골조나 이런데 곰팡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네, 썩어 있는 모습도 없고요. 이보드로 해서 외부 벽을 단열을 하면 골조가 썩는다, 곰팡이를 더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간혹 계신데 이 건물이야말로 건축될 때 당시에 이렇게 이보드를 댄 모습인데 전혀 뭐 손상이 가거나 뭐 곰팡이가 나거나 썩은 모습은 아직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외부 골조에 뭐 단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빈 공간 없이 완벽하게 밀착만 해서 붙여준다면 골조에 전혀 피해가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현장은 단열도 잘 돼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신경 써야 될 부분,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소음들, 또 요즘 같은 우기철에 누수들, 이런 것들 중점적으로 오늘 꼼꼼하게 시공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할 거냐, 이장 없대. 그냥 실리콘만 받아달래. 그래도 되고 목공으로 뭐 잡아 돌리라 이제 그 얘기 하는데.
이 부분만 이따가 봐서 싹 좀 까. 여기 요 선을 다 까버리면 실리콘하기 좋지. 이렇게 두껍게. 11시 반. 이거 어디 쓴다고요? 어디 갔어? 아, 거기 걷다 놔둬. 화단에다가요.
오늘 복장이 특전사 복장이라고 이렇게 딱 해보세요. 저쪽 보세요. 네, 저쪽. 특전사 있잖아요.
아이, 아이, 아이,
아이, 진짜. 아이, 진짜. 나한테 뭐라고. 와, 이거 뭐 특전사 같은데 마치 여기가 거의 진지 같은데, 진지. 그 전쟁 나면 형님 있잖아요. 아, 지금 뭐 거의 전시 같아요. 야, 멋지네.
모자까지?
형님 방이 아니죠?
아이, 진짜, 씨. 아, 왜 이렇게 나를 또 방해 취급하지?
이 그림 나오죠?
참호 같습니다.
딴다고.
창까지 다 낀 상태라도 폼도 다 쌌다고 해도 수직 수평 한 번씩 전체적으로 둘러보면서 그렇게 작업 좀 부탁 좀 드리고, 빈 공간 없이 우레탄 폼 기차 다니는 거 들었지? 아, 요거 소음 때문에 공사하는 거니까 좀 완벽하게 좀 싸주길 바라겠습니다. 오후 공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전에는 다행히 양중할 때 조금 소나기가 내리고요. 그리고 틀 시공할 때는 비가 안 와서 무난하게 뭐 별 탈 없이 설치 다 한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개소마다 유리까지 다 껴져 있는 개소들도 있고요. 틀 시공만 해놓고 이제 우레탄 폼 쏘고 실리콘까지 하면 어느 정도 이제 마감 단계에 접어들 것 같은데, 네, 오늘 비 소식도 있고 그래서 인원들도 많이 충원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장마 기간이라 이제 시청자분들도 샤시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요거 영상 보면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가늠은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기 예보상 하루 이틀 전에 우리가 보고 뭐 때로는 일정을 미룬다든지 뭐 때로는 뭐 바꿔서 탄력적으로 우리가 장마철에도 창호 시공을 하는데, 오늘처럼 비 소식이 있다곤 하는데 이렇게 비가 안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날 그날 일기 예보 우리가 반영을 해서 탄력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창호 시공 앞두신 분들 장마철에도 문제없이 저희가 창호를 시공한다는 거, 그거 오늘 또 현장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어제까지도 시공을 진행할지 안 할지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이 현장 말고 두 개 현장이 더 일정이 있었는데 인테리어를 병행하고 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무리해서라도 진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어서 인원 좀 많이 충당해서 오늘 하고 있습니다. 와!
네, 비가 쏟아붓는데요, 갑자기.
네. 일기예보대로 아니나 다를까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런 날에는 외부 실리콘을 우선적으로 마감을 해야 되겠죠. 다 예상했습니다. 예, 이런 내용들. 야, 비 오니까 폼은 잘 굳겠다. 폼 양생이 잘 되겠어요. 보통 우리가 폼 쏠 때 물을 좀 뿌리고 폼을 쏘게 되면 밀도를 높여가면서 양생이 잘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 같은 우기철이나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동적으로 물이 뿌려지기 때문에 폼 양생이 아주 잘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야, 물이 자동으로 뿌려지네. 물 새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폼 우리가 쌓아놓고 물이 뭐 안으로 들이던 뭐 흘러나가던 간에 날 좋을 때 바짝 말리고 외부 실리콘 하는 방법이 있고, 상황 봐서 뭐 조금이라도 하는 방법이 있고, 그렇게 하세요.
말리고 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도 비 소식이 있어요.
계속 와요.
네, 그러니까 우선 외부 창은 이대로 그냥 놔두셔도 상관없어요. 네, 확장된 방이 아니니까.
네.
네, 그렇게 해서 말려놓고, 그래서 어느 정도 우레탄 폼 쌓아놓으면 안으로 막 흘러 들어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날 좋을 때 좀 건조를 시키고 실리콘을 하시자고요.
네,
네, 그렇게 하시자고요. 어차피 공사기간이 있으니까
창은 지금 안 끼워도 돼요?
껴야죠. 네, 다 껴놔야 돼요.
껴놔요.
다 껴놔야 돼요. 창은 다 낄 거예요. 마무리는 다 해놓고 외부 이제 실리콘만, 여기는 이미 했네요, 아까.
네. 여긴 됐더라고요.
네, 아까 했네요.
네.
실리콘이 한번 하고 나면 물이 아무리 묻어도 관계없어요. 이게 유성이기 때문에 여긴 다행히 했네요.
그래요.
여기 마감은 그러니까 1대1로 마감을 해놓을게요. 이 윗부분도 그렇고 보통 타일하면 25mm 정도 드려요. 저것처럼 타일값을 주는데 이걸 여기 들여버리면 여기 마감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요거를 1대1로 해놓으면 타일 붙이면 여기 코너 써서 마감하라 그래야 돼요.
거기 한번 그 인테리어 그 한번 통화해 보세요.
여기다가 연락 제가 한번 해볼게요. 010. 네, 안녕하세요. 여기 행복 누리움 아파트요. 주방에서 나가는 터닝도어 기존에 여기 타일 있는데 어떻게 마감이 될까요? 안쪽이? 제가 사진 하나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주방 샤시만큼 질이 드릴게요. 그럼 20. 기존에 인방이 있었거든요. 12mm가 들어가 있어요, 기존에. 그래서 이걸 드리면 한 30 정도 들어올 거예요. 아, 그러면 타일 질이만 할게요. 20. 아, 예, 알겠습니다. 네. 20이요? 예. 타일 마감 한다니까요. 마감이라는 게 이렇든 뭐 어떻든 간에 다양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요. 주방 같은 경우는 덧방이면 타일질을 빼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저기는 원래 요만큼 골조가 있었는데 하층 위에 다 털어내버린 건데, 폼 쏘고 하면 뒤쪽에다가 목대로 마감할 거지. 비가 또 그쳤다. 네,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틈을 이용해서 건조가 돼 있고 비 피해가 없는 그런 개소들은 최대한 외부를 우리가 실리콘을 우선적으로 처리하고 비 소강 상태를 봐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마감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방금 언제 그랬냐면 또 해가 떴어요, 감독님.
예, 날씨가 오늘 되게 변화무쌍한데 사실 저희가 또 이런 걸 기획하고 오늘 촬영을 한 거여가지고.
네. 네. 맞아요. 오늘 비 소식이 있는 상태에서 창호를 미루면 안 되는, 네, 어쩔 수 없이 강행을 해야 되는 세대들 계획을 하고 진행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언제 그러냐서 또 변덕스럽게 비가 그쳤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시공이 완전히 끝난 것 같습니다. 몇 개소 부분 부분 지금 마감 진행 중에 있는데요. 입구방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현장 창호는요, LX 뷰프레임으로 시공이 됐고요. 입구방 발코니 전용 단창 140 걸었습니다. 안쪽에 주무시는 공간이기도 하고 이 방을 확장을 해서 보다 실내를 좀 넓게 이용을 해볼까도 고민을 하셨는데 바깥쪽에 하루에도 수십 대 기차가 지나다녀서 소음 때문에 여기는 확장을 안 하고요. 발코니 창 걸어줬고 실내도 이중창을 걸어줬습니다. 소음이 아니더라도 주무시는 공간 매칙은 이중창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거실로 가겠습니다. 네, 굉장히 넓습니다. 가로가 4천이 넘습니다. 거실 분합창 지금도 한 대 지나간다. 어우, 받아볼까? 어우, 조용해졌죠. 지금 점검하는 걸 어떻게 알고 또 한 대 보내주셨네요. 네.
기다리고 있다 마치 출발한 것처럼.
네네. 아, 완전히 순삭! 네, 없어졌습니다. 소음이. 발코니 단창 걸었습니다. 최초 준공될 때 당시에 단열을 좀 했었는데 오래된 노후된 창호로 인해서 외부에서 누수가 계속 진행이 돼서 단열재들이 다 손상이 돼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30mm 아이소핑크 보드로 다시 재단열을 했습니다. 안쪽엔 인테리어 업체에서 타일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단창 걸어줬고요. 안방 앞 발코니 창 걸어줬습니다. 아까 우리가 아침에 설치할 때 골조 모습을 한번 보셨을 텐데요. 골조가 굉장히 좁으면서 안쪽으로 창호가 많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통발을 이용해서 지지할 수 있는 골조를 만들어주고 창호를 걸어줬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안방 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안방 이중창 철거된 후에 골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래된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내단열이 굉장히 잘 돼 있던, 하지만 그래도 주무시는 공간만큼은 이렇게 이중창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안방 안 맞은편 지금 한참 실리콘 마감 작업에 있습니다. 입구방은 이중창, 여기는 이렇게 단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건축주분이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신다. 그리고 또 소음이 심한 앞쪽과 다르게 공틀 단창으로 걸어줬습니다. 단독 발코니. 네, 여기 공동공간 싱크대 옆쪽에 이렇게 터닝 도어. 여기도 마찬가지. 물론 목문도 사용해도 되겠지만 발코니와 실내를 단열 성능을 좀 높이기 위해서 단열 도어, 보일러실, 뭐 세탁실 이렇게 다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 네, 이렇게 전체 창호 완료가 됐습니다. 오늘 이 현장 말고도 한 두 군데 현장 더 진행할 수 있었던 현장이 있었는데 우천으로 인해서 나머지 현장들은 연기가 됐습니다. 물론 거주를 하고 있는 세대들은 비가 올 때는 공사하기가 좀 어렵겠죠. 하지만 이렇게 인테리어를 병행하는 오늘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오늘 창호 시공을 하지 않으면 내일부터 이어질 공정들이 굉장히 불편하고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이런 악천후에도 불구하고 강행을 할 수밖에 없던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비가 하루 종일 계속 오는 비가 아니어서 마감할 때 소강 상태를 보여서 마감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인테리어를 준비하시고 창호 교체 앞두신 분들 요즘 같은 장마철에 걱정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서 저희가 문제없이 창호를 마감해드린다는 거, 그거 오늘 이 현장 오늘 전달드릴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간석동에 위치한 행복 누리움 아파트 우천 장마철에도 불구하고 창호 시공 문제없이 마감했던 현장이었습니다. 오늘 현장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현장에서도 즐겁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저는 오늘 날씨가 정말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해가 떴다가 비가 왔다가 정말 다이나믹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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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그래도 오락가락 비가 오늘 속을 좀 세긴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탄력적으로 저희가 어떠한 방식으로든 마감하기 때문에 장마철에도 창호 교체 문제없이 마감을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